저를 충격에 빠뜨린 5분 팩이 있는데요. 그건 바로 이 하얀 가루와 이 알로에 soothing 젤을 탁탁탁 섞어서 이렇게 딱 바르면 단 5분만 하고도 정말 얼굴 표백될 수 있어요. 미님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소제인입니다. 여러분 너무 오랜만이죠? 저 요즘에 여러분께 소개드릴 때 정말 효과적인 방법만 소개드리려고 신중과 신중을 더하는 거 아시죠? 오늘은 제가 앞쪽에서도 많이 소개드렸는데 이 하얀 가루 비타민C 파우더와 알로에 soothing 젤 두 가지를 이렇게 싹 섞어서 이렇게 화장솜에 딱 찍어서 딱 붙이고 있었는데 정말 저는 1시간 후에 정말 얼굴이 이렇게 경계선 지고 표백돼서 깜짝 놀랐는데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딱 붙이고 2시간 있었더니 정말 표백돼서 깜짝 놀라셨다고 이렇게 후기도 남겨놓으셨더라고요. 그 정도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얼굴 미백, 얼굴 표백 이렇게 하셔가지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제가 하다 보니까 이 비타민C 파우더도 몇 병을 사용했는지 몰라요. 피부과 원장님께서도 영상에서 정말 피부가 하얗게 되고 싶으면 땡땡땡을 발라라. 그게 바로 이 비타민C 파우더라는 거 아니겠어요? 그래서 정말 쓰느냐 안 쓰느냐의 선택에 의해서 피부톤이 나눠질 수 있다. 제가 직접 해보니까 해봐도 해봐도 너무 좋다. 그래서 여러분께 딱 소개드려요. 그리고 저 좋은 것만 소개드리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정말 초간단한데요. 우리 저녁에 세안하잖아요. 이렇게 세안한 다음에 이 비타민C 파우더, 저는 닥터 헤디슨 비타민C 파우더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. 비타민C가 되게 빛에 취약하잖아요. 그래서 갈색병에 이렇게 딱 있는데 오늘은 정말 한 번에 1타 2피, 일석이조, 정말 한 번에 이중팩을 해서 정말 피부에 하얗고 진정, 그리고 기미 잡티도 녹여주고 바이러스도 잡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이 팩. 그건 바로 이 녹두가루와 알로에 soothing 젤을 딱 섞어서 2차로 이중팩을 하면 완벽! 그럼 저는 팩할 준비하고 다시 돌아올게요. 네, 제가 세안을 하고 왔는데요. 여러분, 피부관리실, 피부과 가서 피부관리 제대로 본격적으로 해야 되겠다 이런 분들 딱 멈추시고 이거 해보시길 꼭 바래요. 진짜. 안 하면 진짜 손해예요. 먼저 이 빈 용기에 비타민C 파우더를 작은 한 스푼 딱 떠서 여기다가 딱 넣고요.
그 다음에 이 알로에 soothing 젤, 이 알로에 soothing 젤을 사용하는데요. 제가 앞쪽에서 이런 알로에 soothing 젤 되게 많이 소개드렸잖아요. 그런데 제가 알로에 soothing 젤 추천한 적 한 번도 없어요. 알로에 soothing 젤은 다 비슷해요 이렇게 했는데 진짜 이번에 알로에 soothing 젤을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 딱 나온 거예요. 제가 여러분께 이거 공구로 소개해서가 아니라 알로에 soothing 젤을 딱 써보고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사용했어요. 이게 500ml인데 근데 이렇게 많이 사용한 거죠. 저 거의 한 4주 넘게 사용했거든요. 이거를 이렇게 딱 펌핑을 해요. 15% 정도면 되는데 이렇게 싹 이렇게 섞으면은 완전 물처럼 이렇게 싹 녹아서 찰랑찰랑 이렇게 해지면은 세안하고 와서 얼굴 마르기 전에 얼른 이렇게 발라요. 이거 다 바르겠다 생각하고 그냥 쫙 바르는 거예요. 그리고 목도 막 발라요. 그리고 잡티 부분도 바르고 각질 부분도 다 바르고 피지 이런 부분도 다 발라요. 이렇게만 해서 딱 바르고 아니면은 이 화장솜으로 이렇게 딱 찍어서 적셔서 이렇게 붙이고만 있어도 저는 30분 정도 1시간 있으니까 하얗게 됐는데요. 여러분들 후기에서 키위님 소개해서 정말 붙이고 2시간 있었는데 그 부분에 표백됐어요. 계속 사용하면 100억 피부 되겠어요. 이렇게 후기 남겨놓으셨는데 정말 2시간 하면 정말 여러분 위험해요. 정말 피부 표백될 수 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거 다 바르겠다 생각하고 다 흡수되면 한 번 더 이렇게 딱 발라주고요. 그래도 남는다 그러면 한 번 더 이렇게 발라줘요. 그리고 이렇게 딱 바른 다음에 약간 피부가 엄청 민감하거나 비타민C 녹여서 처음 사용하시면 약간 자극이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여기에 피부에 진짜 진정되고 순하고 누구든지 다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제가 딱 생각했는 게, 아, 이 위에 녹두가루 팩을 이중으로 하면 어떨까? 우리 되게 한 방에 2팩, 한 방에 세 가지 효과 이런 거 너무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딱 생각한 게 이렇게 팩 하던 곳에 가득 한 스푼 넣어도 되고 한 두 스푼 정도 넣어도 돼요. 여기에다가 다시 이 알로에 soothing 젤을 여기에다가 딱 섞어요. 이거는 1:1 정도 넣으시면 돼요. 네, 1:1 정도 넣어서 이렇게 반죽이 된 걸 여 위에다가 이중으로 딱 바르면 돼요. 여러분 녹두가루 팩도 정말 기미 잡티 검버섯에 정말 좋잖아요. 일단 이렇게 딱 발라주면 피부에 처음에 비타민C 파우더와 알로에 soothing 젤을 섞어서 만든 액을 딱 발랐을 때의 자극이 싹 없어지고요. 엄청 시원하면서 순한 느낌? 그리고 내가 정말 집중적으로 잡티를 뽑고 싶다 그러면 그 부분에만 딱 발라도 돼요. 그래도 비타민C 파우더와 알로에 soothing 젤을 바른 1번 팩에 2차 팩을 했기 때문에 엄청 효과가 정말 좋아요. 정말 피부에 녹두가루의 진정 효과, 그리고 비타민C E 함량돼서 피부 속에서 비타민C가 피부를 하얗게 만들고 피부 밖에서는 멜라닌 색소 억제, 항암, 항염. 그리고 이렇게 하면 제가 진짜 놀라웠던 게요, 피부가 붉어져서 민감해지신 분들은 이 팩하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? 정말 붉은기 한 방에 그냥 싹 다 죽여놨다는 거를 아실 수 있어요. 정말 여러분들 딱 5분에서 10분만 딱 해본 다음에 딱 씻어보면은 아실 수 있어요. 그러면 저는 이거 씻어내고 바로 올게요. 참참참! 여러분, 이런 곡물가루 팩은 없앨 때 이렇게 스파츌라 같은 걸로 살살 이렇게 해서 걷어낸 다음에 세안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. 네, 제가 이렇게 딱 10분 돼서 세안 딱 하고 왔는데요. 쫙 보시면 저 피부 보세요. 저 정말 정말 이 팩 딱 하고 나니까 확실히 세안하면서 딱 느낌이 오는 거예요. 정말 이건 이중팩 해야 된다. 제가 오늘 여러분께 공동구매로 공구로 행사하는 건 이 닥터 헤디슨 비타민C 파우더, 워낙 많은 분들이 구매하셔서 지금 사용하고 계시잖아요. 저도 이거 지금 몇 병째 사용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화장대에 있는 화장품들 제가 공구해드린 제품들 정말 끝까지 합리적으로 정말 가성비 좋게 쓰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목표라는 거 아니겠어요. 그래서 이 비타민C 파우더도 정말 좋지만 제가 여러분께 딱 추천드리는 게 이 알로에 soothing 젤이에요. 닥터 헤디슨에서 알로에 soothing 젤이 있는지 몰랐는데 제가 이거 딱 써보고 정말 붉은기 이런 게 싹 다 죽고요. 그리고 여드름 있는 친구들 정말 추천드리는 게 저 이런 거 뾰루지 몇 개 있었거든요. 싹 그냥 보통 엄청 진정 크림 사용하는 것보다 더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뭐지? 뭐가 들었길래 이렇게 좋지? 이렇게 성분을 봤어요. 성분을 보니까 그래서 일단 이걸 딱 바르면 피부 진정 1번, 피부 당김도 없고 피부가 그냥 촉촉하면서 진정되고요. 그냥 다 해요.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제가 낮에도 사용해봤거든요. 이 위에 화장해도 밀림이 없어요. 보통 알로에 soothing 젤이 점막이 있어서 밀리거나 화장 뜨거나 그러잖아요. 그렇지가 않아요. 지금까지 여러분께 알로에 soothing 젤 제가 추천드린 적 없잖아요. 근데 이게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너무 비싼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거 가격 좀 나가는구나 이랬는데 원래는 3만 얼마인데 할인해서 18,000원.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이거랑 닥터 헤디슨 비타민C 파우더랑 이렇게 같이 구입하면 할인에 할인, 무조건 무료 배송, 거기다 선물도 엄청 많더라고요. 그리고 여러분께 제가 이 마린 콜라겐과 이 비타민C 파우더 많이 소개드렸는데 정말 오늘 핵심적인 건 여러분들 세트로 구매하시면 좋지만 알로에 soothing 젤 무조건 써보시라 추천드려요. 정말 여드름 있는 친구, 그리고 얼굴에 홍조 있고 얼굴 붉은기 팍 죽이고 싶으신 분들 무조건 무조건 이거 해보시고 후기로 댓글 좀 많이 남겨주세요. 정말 여러분들 이번에 이렇게 써보시고 피부 미백과 잡티 제거, 그리고 안면 홍조 있으신 분들 붉은기까지 한 방에 싹 다 제거.
가능하답니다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비타민C 파우더 구매하신 분들 지금 오늘 이 팩으로 정말 효과 확실히 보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저와 함께 꾸준히 이 영상 보면서 이중팩 꼭 해보시고요. 그리고 앞쪽에서 여러 번 영상을 올렸으니까 여러분도 보시면 더욱더 도움 되실 거예요. 요즘에 댓글로 오랜 기간 참고서 끝까지 하시는 이런 팩 챌린지처럼 꾸준히 하시는 분들, 그리고 효과 보셔서 길게 후기 남겨주신 분들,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정말 보답을 해주시고 화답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동받았고요. 너무 감사해요. 그리고 이번에 이 닥터 헤디슨 업체에서도 너무 제품을 진정성 있게 잘 만들어서 여러분께 꼭 추천드리고 너무 기분 좋게 소개드릴 수 있게 됐어요. 여러분들 많이 사용하시고 더욱더 피부 미인 되시길 바랄게요. 미인님들, 그러면 저 또 뵐게요. 안녕.